하나님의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4장 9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경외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나 같은 우리 같은 사람들을 주님의 핏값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그 죄의 값을 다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을까? 그러니까 왜 나를 구원하셨을까? 내가 어디가 잘났고 어디가 내세울 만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셨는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습니다. 한 가지 있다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성경에서도 말하는 게 그거죠. 하나님이 왜 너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가? 그것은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는 사랑이고 한이 없는 사랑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속성 중에 가장 커다란 것이 함께 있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핏값으로 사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끝이 있습니다. 파멸도 옵니다. 또 어려움도 생기기도 해서 이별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신적인 사랑이다. 아가페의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를 낳은 어미가 혹시 너를 버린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그런 일은 절대 없죠. 절대는 아니죠. 거의 없죠. 어머니가 어떻게 아이를 버리겠습니까? 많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너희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는 사랑으로 너희를 붙잡고 계시며 동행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함께 있고 싶으시다. 우리에게 전제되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계속해서 그분을 닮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로 거룩하다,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흔한 이야기로 부부도 오래 살게 되면 서로 닮아간다고 합니다. 만난 건 남남으로 살고 만난 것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났지만 40년, 50년 살다 보면 필차에 두 분이 참 닮아간다, 그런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은 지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면 이제 차차로 우리 내면에서부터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우리의 표정에서 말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야 된다. 그것이 바로 거룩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경상도에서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경상도 말투가 변하죠. 전라도에서 온 사람은 전라도 말투가 변하고, 표준어 서울 말씨를 쓴다 하지만 어느 순간 급할 때는 또 사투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라고는 말도 안 되는 대가를 지불하고 피로 값주고 우리를 사신 이유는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인데, 함께하려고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해야 함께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왔던 고향의 사투리, 말투 이런 거를 잊지 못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과 오랫동안 동행하고 신앙생활, 교회생활 했으면 하나님을 닮는 속성, 거룩에 대하여, 성결에 대하여 더 앞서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오늘 하나님 말씀 9절부터 읽었는데요. 자꾸 하나님을 닮아가고 거룩해지기 위하여서는 뭘 들어야 되느냐? 율법을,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9절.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면서 주님께서 내 눈으로 본 그 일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뭐냐? 출애굽기 20장 18절입니다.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가 찾아올 때 그들이 감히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다가가지 못해요. 왜냐? 하나님은 거룩하고 자기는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떨며 멀리 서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두렵고 떨리는 모습, 그 경외심을 잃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그러니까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은 건, 아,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죄인된 몸으로 섰을 때 죽을 정도가 되었다 하는 것이죠. 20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이 경외라고 하는 말이 두렵고 떨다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에서 쓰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으라고 하기 위해서는 율법을 주셨는데, 그러면서 따뜻한 모습, 부드러운 모습, 사랑의 모습, 이거를 전면으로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맨 처음에는 무섭게 임하십니다. 천둥과 번개와 울음과 우레와 구름과 불 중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면서 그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4장 오늘 10절로 돌아와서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죠. 따뜻하게 얼마든지 먼저 역사하실 수가 있고 온유하게 역사하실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맨 처음에 만났을 때 임재하게 될 때 우레와 번개와 그 뇌성 속에서 그 연기가 쫙 펴오르는 그 모습으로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는데 죄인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되느냐? 이스라엘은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을 먼저 만났습니다. 예전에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만 뭐라 그럴까, 교회적인 어떤 비리에 휘말려서 감옥에 가시게 됐어요. 그 친구 목사님이 충격을 받아서 너처럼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좋아하는 내가 왜 이와 같은 일을 저질렀느냐 그랬을 때 왜 하나님 사랑을 하지 않았느냐, 그 사랑이 가짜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너 잘못 알았다. 나는 하나님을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 그제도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속 사랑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충격을 받고, 아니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네가 어떻게 그런 일을 저지를 수가 있냐 그랬더니 목사님이 깨달은 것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았지 경외할 줄 몰랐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지 못했다. 그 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니까 다 everybody okay예요. 뭐든지 다 용서해 주니까 하나님은 정말 나한테 화도 안 내시고 막 그런 하나님인 줄 자기가 알고 제멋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교육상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속에서 손주들이 크면 어떻게 돼요? 버릇이 <laughs> 없어집니다.
요즘에 아이 하나뿐이 안 낳았다 그래서 다 뭐 황제처럼 자란다고 했는데 그것도 또 학교에서 교육을 시키려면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너무 자기만 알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가정에서도 엄한 교육이 필요하고 학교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두렵고 떨림으로 또 경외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면서 사랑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쉽게 죄악에 빠지도 않고 타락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다가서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게 된다면 나중에는 그 신앙이 방자해진다. 오늘 그래서 말씀의 신명기 율법서를 다 강해하는 초창기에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다시 한번 모세가 가르칠 수밖에 없었고 그것에 대한 요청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외하는 것 없이는 절대 거룩과 성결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마음 좋으신 분, 우리를 무조건 감싸주는 분으로만 안다면 우리 죄악된 성품으로 자꾸만 타락한 길로 행동하려고 하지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는다. 오늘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인 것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경외하는 법도 배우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온전한 거룩과 성결한 삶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제가 화요일 날 여러분과 인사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국에 오니까 저희 어머님이 뭐 그동안 아프셔서 집안일을 하나도 못 해놓으셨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도 낮에는 더워서 일을 못 하고요. 밤에는 어두워질 때나 아침 새벽에 제가 뭐 집안일도 하고 밭에 나가서 밭일도 하고 또 집도 너무 낡아가지고 요즘에 집수리도 하고 있고 뭐 하여간 여러 가지로 하고 있는데 저는 건강이 잘 있습니다. 밴쿠버에 있는 우리 성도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일도 우리 <clears throat> 최창원 목사님 은혜로운 말씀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화요일 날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